안녕하세요. 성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수상한미용실 석진역의 길동 배우이고요. 이곳은 시즌3 새로 오픈할 시티 벙커.
맞아, 맞아.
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몇 년 차 정도 되셨는데
저는 2년, 3년 정도밖에 안 했어요. 네.
왜 연극 쪽으로 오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
유일하게 우리 세계에서 인정하는 분이 바로 이 성연 배우님이십니다.
아, 네.
감독님뿐만 아니라 남배우들에서도 top one. 모든 걸 다 갖췄어요. 일단 몸매, 비주얼, best one이고요.
네. 예.
그 다음에 연기, 상업배우가 겨룰 수 있는 듯한 리얼함. 가장 중요한 거, IP 세계에서 <laughs> 육체적 필, 촉감.
그만해, 이제.
예, 그죠?
<laughs>
그래서 예, 대본에 상관없이 젖어든다.
됐어. 고마워.
어, 네.
어떻게 연극까지 왔냐? 항상 꿈꿔왔죠. 이분을 모셔와야 된다.
이야.
3, 4개월 만에 시즌2에 합류하게 되셨죠.
오.
예.
누가 더 선배인 건가요?
선배는 이쪽
선후배의 파스나 이런 것도 좀 있나요? 어때요?
그런 거 별로 없고.
아, 그런 거 일도 없고요.
어,
성연 배우님처럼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성인 배우에서는 가장 인정을
네.
그치.
음.
받고 대우를 받는 것 같습니다.
네.
예.
성연 배우님은 지난번에 나오셔가지고 영상이 100만 뷰가 넘었어요.
맞아.
전후로는 좀 차이점이 없어요?
연극으로 오시는 분들이 환호를 더 많이 하신다는 거 아니면 아, 이렇게 저 사람이 이제 영상에 나왔던 저 사람이었구나 약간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.
어, 어, 음,
꽃이나 뭐 선물 같은 게 좀 관객분들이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.
네. 많이 좋았어요.
네, 네, 네.
누나가 이제 공연을 시작하면 일단 관객들이 눈이 다 튀어나오려고 그러고 막 의자까지 당겨놓고 이렇게.
어.
그래서 이번에는 옮길 때 감독님한테 제발 좀 의자 좀 붙여놔라.
실제적으로 그런 일도 있었나요? 무대 위로 나온다던가.
아, 완전히 나오진 않은데 느낌.
네.
궁금하신 분은 수상한미용실 꼭 한번 오셔야 돼.
그치, 보셔야 돼. 보신 분들 아실 거야.
그건 누나 잘못이에요.
어, 아, 그치.
누가 야하래요? 네.
<laughs> 성인 배우로서도 또 활동하셨으니까.
네.
네네.
성인 배우로서는 좀 힘든 점은 좀 어떤?
너무 빨리 끝나니까 촬영장 끝나고 나서 같이 얘기하고 이런 게 거의 없고 촬영 끝나고 바로 집에 가고 막 약간 뭐 여운 같은 것도 없고 작품 얘기할 그런 것도 없었는데 연극은 좀 다른 것 같아요.
음, 아, 어,
연극은 작품 얘기도 계속하고 가족처럼 오래 하니까 계속 얘기하고 피드백 받고.
음,
상대 배우가 가장 중요하거든요.
어,
성연 배우님께서 오신 이후로 항상 이 마인드가 행복합니다.
돈 받으신 거 아니죠?
아, 이쯤에서 우리 이거 텐션을 좀 더 올려볼게요.
그러니까
밤 부스트 포션.
아, 좋네요, 좋네요.
달짝지근하니 쓰지도 않고
네.
어 진짜?
장어가 한 40마리 들어갔다는데,
와.
어,
어우, 어우,
음. 어머 하나도 안 비리네?
인터뷰 이후에 우리가 또 공연을 해야 되는데 아주 활기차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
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난다. 되게 신기하다.
네. 현직 의사가 직접 만든 활력 스틱이라고 합니다.
아, 우리 지금 연극하는 딱이다, 그치?
그렇죠.
실삽*을 하냐 안 하냐 이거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.
음,
그런 말이 왜 흘러나오냐.
예.
저희가 피드백을 받은 게 실제로 하고 있지 않냐.
음,
그래서 제가 원래 사실은 바지를 잘 내렸었는데 걸치고 해요.
네.
너무 오해할까. 왜 그러냐면 그만큼 상대 배우의 연기를 떠나서 몰입을 할 수 있게끔 집중력을 해줘요.
어, 네.
이 누나는 뭔가 이상해요.
오.
언제 은퇴할지 몰라요.
<laughs>
빨리 오세요. 하루가 급합니다.
그래서 실삽*을 합니까 안 합니까?
하지는 않지만 눈으로 느껴지는 거는 100% 좀 리얼하다 하는 즉시 우리 총 메인 감독님 바로 잡혀가십니다.
예.
성인 영화에서는 안 하시는 거죠, 실제로?
네,
IP에서도 안 하죠.
아,
아, 절대 안 합니다.
네.
실제로 안 한다. 근데 어떤 분들은 실제로 했다. 남자 배우가.
흥분해서? 어머.
그거는 봉사적인 부분도 서로가 어설프게 했기 때문에 그냥 비벼대다가 까져가지고 그냥 쑥 들어간 이런 불미스러운 사고, 저희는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오해 실제로 절대는 하진 않고요.
음, 그치. 들어간 거지? 그치. 오해지.
네. 어떤 분들은 가리고 하고 어떤 분들은 다 노출되고 이런 내용들이 좀 있어요.
베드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이제 1회, 2회 있거든요. 그럼 여배우들이 1회, 2회 나눠가지고 하거든요, 베드를. 그러니까 처음에 만약에 제가 베드를 했으면 2회 때는 뭐 수정 씨가 한다던가 이렇게. 근데 그거를 처음에 봤으면 성현이는 안 까네? 뭐 이렇게 했는데 뒤에서는 제가 하고 그거 둘 다 베드를 하는 거예요. 둘 다 까는 거예요. 네.
다른 내용의 미용실 말고 수상한 뭐 모텔이라든지 분들이 있나요?
있죠. 당연히 있죠. 우리 감독님께서 작품을 한 2개 정도 준비가 다 세팅이 돼 있고요. 예. 그래서 지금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여기 환상적이지 않습니까? 지금 나무 토막 날리고 있지만 망해가지고 이사 온 거 절대 아닙니다, 여러분.
근데 뭐
예.
잘 되셔서 이제 더 큰 데로 옮기신 거잖아요, 그죠?
맞아요.
그렇죠.
맞아요. 근데 저희 약간 리얼하긴 한가 봐요. 왜냐면 뒤에서 보셨던 분들이 앞으로 오세요.
재방문인 건가요?
근데 재방문이 많으신데 C석에 앉았으면 A석으로 다시 특별석으로 오신다던가 궁금하신 거 뒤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하는 것 같았는데 진짜 하니까 궁금하니까 앞으로 오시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진짜 리얼하게 하긴 하나 봐요. 오세요.
그러니까요. 남자, 여자 배우에 대한 차이가 좀 있나요?
엄청나죠.
좀 나죠.
엄청나다고요?
페이적인 부분은 남자 배우는 동일해요. 거의 다 동일하고요. 근데 여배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성연 배우님을 초빙, 그 이유가 잘 돼요. 그냥 있는 자체가 잘 돼요. 영화를 찍어놔도 잘 돼요. 공약 한번 해요, 누나. 500만 나오면 뭐 우리 어떻게 뭐 한번 할까요?
한번 하시죠.
예.
예.
500만 나오면 전신 스타킹을 한번 신어야 되겠다. 전신 스타킹을 신고 여기서 한번 돌고 그거를 제가 추첨해서 드릴게요.
아, 오.
네, 여기서만, 방고양에서만 한 번도 안 드렸던
아.
우와.
거를 네, 제가 드릴게요.
야. 원래 이 의상을 안 입으시지 않으세요?
이 의상이 원래 그 이벤트 때 입는 건데 오늘 이제 입고 나온, 네, 이 스타킹, 네.
또 있어요? 오. 아. 분위기나 이런 것들은 좀 어떻습니까? 모인다, 뭐 미팅을 한다.
누나가 뒤늦게 합류했지만 뭐 한 3시간 걸렸나? 오히려 압도하는 게 있어요. 말을 하지 않아 분위기를 좀 압도하는?
네.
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.
500만 나오겠다, 너 때문에.
예.
헤이리 배우님도 말했지만 아직까지 배고프다.
네네네네.
헤이리가 배고프다 했다고요? 아, 그거는 바로 편집 좀 해주시고요.
<laughs> 그래요, 편지.
예, 기본적으로 각자의 버는 수입들이 또 있고, 밥 먹고 산다기보다도 밥도 먹고 친구들과 만나고 또 여유를 가끔 즐길 수 있는 정도의 돈은 벌고 있습니다.
벌고 있지.
네, 연극하시는 분들은 배고프다
예.
맞아, 맞아요.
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성인 연극도 마찬가지. 그분들보다는 좀 낫나요, 환경이?
좀 더 낫죠. 전극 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많이.
일상생활하고는 분리가 좀 되시나요? 어때요?
일상생활 할 때는 역할 할 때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연극에서는 굉장히 막 하려고 하는 약간 그런 여자? 남자를 너무 좋아하고 사회생활도 좀 어둡고 돈도 좀 어둡고 약간 이런 여자인데 실제적으로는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평범하죠.
E인지 I인지.
I인 것 같아요. INFP.
통하고 내성적인 성격이신 거네요.
아, 네, 예, 맞아요. 네.
오, 드시고 계신데 열이 좀 더 필요하신가요?
너무 맛있어요. 중독성이 있네요. 두 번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?
두표 먹으면 이제 오늘 잠을 못 자시는 거예요.
아하.
장어 80마리 먹은 거야, 80마리.
아르기닌이랑 블랙마카, 야관문, 흑마늘, 복분자.
어머. 남자도 좋은 거 다 들어갔어.
야관문, 오, 복분자, 블랙마카.
야관문, 블랙마카.
죽었던 거 이렇게 벌떡 서게 하는 약간 그런, 그치?
그렇죠, 누나.
장기적인 계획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.
제가 지금 연극을 하는 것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몰랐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하게 됐으니까 일단은 연극하는 거에 좀 충실하고 싶어서 지금은 연극 계속 하고 싶어요.
연극이나 이런 것들도 앞으로 지속 가능할지.
가능한 배우들이 어느 정도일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할 수 있는 배우들이 얼마나 나올지 그게 조금.
네네.
성인 배우라는 거는 몸을 노출하는 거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잘해야 돼요. 자기 관리를 누나처럼.
네.
연극이라는 거는 관객 앞에서 실질적으로 또 해야 되고 자신감도 있어야 되고 자존감도 높아야 되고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
무조건.
프로모션 같은 게 좀 계획하고 계신 건지.
1월 24일부터 2월 말일까지 평일 30% 오픈 기념으로 저희 이쪽으로 시즌3 오니까 30% 밤고양이. 네.
밤고양이에서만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.
이거 상경에서 저도 이 인터뷰는 처음 해보거든요.
<laughs> 그죠? 엄청
아, 지금
네.
춥죠?
처음에 추웠는데
네.
많이 땀.
아니 쭈뽀 먹으니까 아 진짜 훈훈해요.
<laughs>
밤고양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1월 24일 스카이 벙커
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사랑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